두드러기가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오늘 이 침을 맞으면 밤에 좀 수월하게 있다가 내일 좀 편해지면 되는 거니까. 그 중충 침 넣는 거는 아주 그냥 교과서적인 겁니다. 요 조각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요 손톱끝 확인해서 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는다가 핵심이죠. 약간 바깥으로 놔야 된다는 얘기고, 이렇게 놓은 다음에 돌릴 수 있어야 된다. 뭐 참을만 하죠.
네, 근데 확실히 그 친구보다 좀 둔탁한 느낌?
네. 원래 이게 침이 조금 후지니까 아무래도 자익감이나 이런 게 그럴 수는 있죠. 그 다음에 음백, 이 대도는 이것도 뭐 비슷한데, 이 조각근 요걸 확인하고 요 세로선을 확인한 다음에 놓는데, 이게 이제 보통은 이 대돈 이 안쪽은 살이 많아요. 그래서 약간 붙여서 놔도 별 관계는 없어요. 그러니까 선을 요 위에 선을 따라서 이렇게 놓는다고 생각하시고, 요 정도 이렇게 붙여서 놓으면 잘 들어가죠. 이렇게. 뭐 지금 가렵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열감이나?
수업 들을 때 많이 가렸는데요.
예. 예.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은 어때요?
좋네, 진짜.
뭐 아까보다는 좀 덜하네.
예.
그 다음에 이제 내관을 놓을게요. 자, 내관은 여기를 암만 비벼봐야 아무런 기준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요 경거를 확인을 하고, 이 경거가 대략 태연에서 1.5촌 정도니까 내관이 여기보다 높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요 대략 0.5촌 정도 위로 올라갔다 생각하고 여기서 이제 탐혈을 해서 제일 이 힘줄 두 개 사이에 뻥 뚫린 공간을 찾아라 이거죠. 그럼 이제 거기에 이제 망설임 없이 침관을 대고 바로 이제 천피하고 진침하시면 돼요. 중요한 건 이제 양쪽에 한 군데 치우치면 힘줄을 건드리거나 신경을 건드리면 이게 무지 아프다 이거죠. 이게 돌리면 벌써 찌르륵 찌르륵 가서 못 돌린다 이거지. 괜찮죠? 그 다음에 공손은 태백이랑 취혈 방법이 똑같은데 앞뒤가 다른 거죠. 앞뒤가. 여기 이제 지금 그 성훈 원장님 이거 와서 봐야 되겠네. 태백. 전에 내가 이 그림을 봤더니, 사진을 봤더니 이게 밑에다 놓는 느낌이더라고요. 밑에. 그러니까 이제 이 태백이랑 공손을 취혈할 때는 이 위에 뼈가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이 뼈를 기준으로 해서 뼈 밑에를 이렇게 만져보면 우리가 왜 후계 취혈할 때처럼 이런 공간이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싹 보면 여기가 이제 길게 나와요, 이렇게. 근데 이거의 기준을 밑에서 잡으면 안 되고 요 뼈 밑에 요걸 찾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뼈 밑에 요 라인에 들어가야 이제 침이 이쁘게 잘 들어가고 통증이 없는 거고, 이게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면 기육인데 이 기육이 약간의 경계 부위, 그러니까 이렇게 말아 싸고 있는 부분에 들어가면 튈 것이고, 요걸 넘어가면 그냥 침은 쑥 들어가는데 뭐 돌릴 때 아프죠. 빈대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요거에 붙여서 이제 탐혈을 하고, 이쪽으로 오면 태백이고 뒤로 가면 공손이죠. 근데 이제 양쪽 다 중요한 게 너무 붙이면 안 된다. 뭐 자신이 있으면 붙여도 되는데 붙이면 뭔가를 건드릴 확률이 많은 거죠. 그래서 공손은 여기쯤에 취혈을 해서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뼈가 이렇게 있으면 뼈를 기준으로 탐혈을 하는데 이 뼈 앞쪽으로 이렇게 싸고 있는 근육이 있는 거고, 이 빈데다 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빈데다 놨다면 이렇게 쑥 다 들어가는 거지. 공간이 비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요거는 1cm에서 한 1.5cm 놓으시고 살살 돌릴 수 있어야 된다 이거죠. 뭐 괜찮죠? 이게 공손이 좋은 자리야. 이게 충맥의 통혈이기도 하고 태백이랑 비슷한 효과를 있는데 이제 충맥을 뚫어주면서 이 전중의 담음 어혈을 좀 더 효과적으로 풀어준다 이거니까 이렇게 중충대돈의 내관공손. 이건 아까도 괜찮았고, 이제 요게 이제 좀 밤에 많이 안 간지럽고 가라앉으면 다행인 거죠. 이제. 이게 뭐 간이나 이 황수 이런 걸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었네. 근데 이런 뭐 먹고 이렇게 트러블 나서 오는 환자들 되게 많은데, 보통 보면 먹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전중, 심화, 중환, 1월 이런 데 반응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아니면 뭐 천추, 뭐 하복도 많이 나타나고 황수, 소복, 복진 나타나는 대로 풀어주면 얘가 이제 몸 안에 독소가 풀려서 대소변으로 빠져나가기만 하면 해결되는 거니까, 이렇게 먹어서 생기는 식중독 이런 거는 어려운 게 아니죠.
확실히 최근에 내상 환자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예.
보면은 여름이라 그런 건지 밤에 아무래도 늦게까지 안 자니까 확실히 많이 먹고 찬 거 많이 먹고 탈나서 오고 내상 환자 상당히 많이.
예. 자, 일어나십시오, 이제. 자, 다음 타자. 해보고 싶다. 어디 문제가 있다. 아니면 잘 안 되는 복진이나 취혈이 잘 안 되는 자리가 있다 하면 해드릴게요.
저 그 태연하고 경거
저기 앉아요, 그러면. 네. 자, 태연 근거 취혈을 해달라는 게 들어왔습니다.
멍이 들어가죠.
원래 잘못 놓으면 멍이 들죠. 근데 잘라도 멍이 들 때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멍이 들고 안 들고는 뭐 잘 놓고 못 놓고 기준은 아니고, 볼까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생각보다 안쪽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요 힘 살짝 줘볼까요? 여기 이제 힘줄 만져지는 게 축택인데, 자, 이거 살짝 찍어볼게요. 여기다 치고, 여기가 이제 하주중이죠. 그리고 태연까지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선이. 그러니까 이 선이 생각보다 이 두 개의 힘줄 안쪽에 좀 붙어있는 편이란 얘기죠. 근데 이제 완전히 붙어있는 건 아니고, 뭐 이런 식이죠. 이게 이제 요 두 개의 정중신경을 지나가는 힘줄이라 치면 이렇게 붙은 게 아니고 요거다 이거지. 그리고 이제 요 라인은 요골 위에. 근데 이제 이게 만질 때 요골이 만져져야 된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여기서 좀 내려가면 여기 튀어나온 돌기 있죠. 요 돌기를 넘어가서 또 쏙 들어간 데가 이제 경거인데, 보통 경거를 많이 어려워해. 경거에 잔힘줄이나 혈관 이런 게 걸리니까. 태연부터 놔볼까요? 막 이런 데가 헷갈리는 거죠. 여기다 놔야 되는지, 여기다 놔야 되는지, 아니면,
보통 제 기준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번째 줄 쪽 정도가 태연이라고 생각해서 놓는데
줄이랑은 관계없어요. 그냥 이게 진맥한다 생각해봐, 이렇게. 진맥을 하는데, 이거 어차피 뼈 위에다 짚진 않을 거 아니에요. 뼈 넘어가서 바로 여기다 짚지도 않잖아. 여기다가 이렇게 짚을 거고, 여기다 뼈 밑에 함요체에 여기다 짚을 텐데, 이게 이제 맥이 잘 뛰는 그 빈 공간인지를 확인하는 얘기지. 여기 이제 잘 빈 공간, 여기가 이제 태연이고, 여기가 경거란 얘기고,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이제 탐해를 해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찾은 공간에 뭔가 힘줄이나 걸리는 게 없는가. 대체적으로 두 번째 여기랑 뭐 비슷하긴 하네. 이런 식으로 논다 이거지. 침 하나 더 있나요?
굳이 깊게 들어갈 필요가
깊게 넣을 자리가 없잖아요, 지금. 이거 만져보면
그래서 터졌나?
이거 이상 넣으면 안 되지. 그리고 이제 경거는 요 뼈를 지나서 여기 몸간데 여기 살짝 가벼운 힘줄이 있네. 건드리지 말고, 그러니까 천피한 다음에 약간만 넣어주는 거야. 서 있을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이걸 더 많이 넣으면 안 되죠. 더 많이 넣으면 요거를 다.
태연 맞았는데 좀 내려오죠.
네.
나 그 바짝 더 올라가신다는데.
네. 올라가면 거기에서 우리가 이게 촌맥을 잡을 수 있는지를 봐야 돼요. 거기가 만약에 제일 움푹한 촌맥 자리라면 거기다 놓겠지만, 보통은 요 손목에 아주 붙지는 않죠. 그러니까 왜 진맥할 때 이렇게 딱 잡으면 이게 여기다가 잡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이게 적당히 뼈가 있으면 사이 공간에다. 근데 원장님이 조금 올라오셨네, 남들보다. 예, 여기 좀 붙어있네, 손목이랑. 이게 사람마다 구조가 좀 틀려요, 이게. 원장님은 좀 이게 붙어있으니까, 본인이 붙어있으니까, 예, 예, 남들도 그렇게 모양이 비슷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예,
바짝 치고 올라와서 끝에 여기 함요처를 찾아서 이게 아니, 그 기준은 아니었는데 이게 찾아 화면을 봤을 때 이 상호 할 때 딱 이거 여기에
예,
만졌을 때 이게 쑥 들어간 함요처가 더 자주 나타났다.
예. 그 원장님한테 한번 제가 놓을 만한 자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원장님은 높네. 여기에 뭐가 걸려 있어. 그래서 거기다 놓을 수는 없으니까 침을 놓으면 대략 이렇게 위에다 놓을 수밖에 없네요. 제가 송 원장님이랑 비교해보면 조금 더 마디가 위쪽이잖아요. 아래 놓을 수가 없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사람에 따라서 이게 높낮이가 좀 틀리다 이거지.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 되거든요, 지금. 저도 좀 낮은 편이네. 그 기준으로 따지면. 뭐 비슷하죠, 둘이 지금.
좀 그러네.
오히려 높아지면 여기가 막혀 있어서 놓기가 어렵거든요.
아, 여기 들어가네.
예, 예. 이게 사람마다 틀려요, 이게. 이 원장님도 한번 손 이쪽으로. 아니, 여기 치기가 있으니까. 뭐 원장님은 일반적이네. 제가 볼 때는 지금 김 원장님의 손목에 좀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조 원장님도. 오, 침 아직 꽂고 있어.
그렇구나.
무엇이 내관이다 막, 기울었는데. 원장님 두 번째 형만 이 정도네. 다 지금 대략 이렇게 높이가. 신문. 신문의 기준이, 요 이제, 이게 저장후 예골지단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 예골지단이 여기야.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 여기 힘줄이 이렇게 만져져요. 힘줄이랑 요 끝에. 그냥 이렇게 잡히잖아요, 여기. 여기 잡혀요. 신문도 깊게 안 들어가. 근데 이제 보통 책에는 여기서 놓으라고 돼 있는데, 여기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원장님 여기 나오네, 자리가.
그럼 자리 둘 다 나오면은 둘 다 스내리 가능하겠다.
예. 이게 훨씬 좋아요. 예.
나도 계속 그래서 위로 이렇게 했는데.
예. 이게 안 나오는 사람이 많아, 근데. 그리고 나와도 약간 위로 올라가는 사람이 많은데, 송 원장님 이거 잘 나오네, 여기, 자리가.
나온다는 게 함요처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 힘줄 옆에 자리가 딱 나오잖아요. 침 놓을 수 있게. 이게 잘 안 나오거든, 자리가. 나도 안 나와요, 신문이. 안쪽으로. 막혀있어.
여기라고 보면 안 됩니까?
이거 너무 내려온 건데 여기도 침 넣으면 안 들어가, 지금. 안 들어가는 이제 여기는 이제 뻥 열려 있고. 대부분 다 여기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런 힘줄이 있는 거란 말이지, 이렇게. 그럼 이 힘줄을 딱 접해서 또 예골에 닿지 않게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붙여서 놓는다 이거지. 많이 안 들어가. 이것도 한 0.5cm에서 1cm? 이렇게 돌릴 수 있으면 된다 이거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이거죠. 여기는 막혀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근데 그냥 억지로 그걸 찾아가지고 비벼 넣으려고 그러면 엄청 아파요, 이게. 이것도 손목 못 써. 자, 선수 교체할까요? 예.
그 해계혈이 중봉혈 안쪽에 작은 인대 밀지 않고 그 중봉혈 쪽으로 붙은 자리라 그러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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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많죠. 예.
근데 찾아보니까 그게 잘 안 나오고, 안 나오고 작은 소인데 바깥쪽으로 자꾸 나가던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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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바깥쪽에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원장님이 안 잡혀서 자꾸 넘어간 건지 아니면 그 밖에가 잘 나오는 사람이 많이 온 건지는 알 수가 없죠.
저도, 네. 그 되게 좁아요. 근데 중봉혈하고 해계혈 그 사이.
예. 원래 좁아요. 한 손가락 하나 정도?
손가락 하나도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좁아가지고, 그 넘어서 이렇게.
그러면 못 놓는 거예요. 예, 그럼 넘어가야 돼요. 너무 그렇게 좁으면 안 잡히니까.
네.
그럼 이제 한번 그 시범 케이스를 원장님이 한번 해서 잡아보고 제가 확인해 드리면 되겠네요. 그래서 성 원장님 이거 잠깐 이 신발 좀 벗고 한번 올라와 봐요. 해계중봉 한번 확인하게.
중봉은 그렇게 이렇게 찾기 쉬운데, 해결을
예, 예. 그러니까 원장님 한번 잡아보세요, 지금.
잘못한 건지.
잡아서 이거를 지금 한번 푸시하지 말고 다리 쭉 펴봐요. 해계는 이게 다리 이렇게 핀 다음에 잡아야 돼, 이렇게. 이 상태가 아니면 안 잡혀. 그래서 한번 잡아보세요, 일단.
여기 잡히는데. 여기 중봉하고 이게 안쪽 요즘도 잡히니 간격이 있으니까.
지금 잡혀요. 예. 한번 찍어보세요. 중봉이랑 해계를.
이걸 잡고, 이렇게 침을 놓으려니까, 이 정도 차이 나는데.
이거는 너무 좁다, 차이가. 근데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이제 우리 그 실습 강의 하면 이 침 취혈 확인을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이게 침을 놓은 다음에 확인하면 확인이 잘 안 돼. 그래서 이제 침을 놓은 다음에 확인하지 말고 자기가 탐혈을 한 다음에 이걸 찍어주면 제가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그 자리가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보고 침을 놓을 테니까 제가 한번 이쪽으로 가서 볼게요. 충격적인데 일단 중봉이 일단 틀렸고요.
아, 뭐, 이렇게 보니까 또 나쁘진 않네. 여기에 움푹 들어가는구나. 괜찮고. 아, 원장님이 잔힘줄을 신경을 쓰셔서 그러네. 중간에 있는.
네.
이 잔힘줄이 기준이 아니고, 이게 기준이잖아요, 이게.
그럼 잔인줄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그럼요. 이 힘줄이랑 이 힘줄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여기.
네.
그리고 자세히 만져보면 이 사이에 잔힘줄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는데, 제 성 원장님 여기 좀 튀어나와 있으니까 원장님이 이걸,
항상,
기준 인대를, 그 기존 힘줄을 잘못 잡으신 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여기 이렇게 내려오거든. 가운데 발가락으로.
그럼 아예 쑥 넘어와서 이 바깥쪽에 있는데 걸려서.
이게 넘어간 게 아니죠. 이게 지금 안쪽이고, 이걸 넘어가면 이 바깥쪽이 여기죠.
네. 그러니까요. 내 이야기는, 제 이야기는 여기 중봉에서 이 힘줄에서 다음을 그 작은 이 인대가 자꾸 이제 걸려서 항상 이 인대 안쪽을 잡으려니까 좁아지는데 이 작은 인대 넘어서
예, 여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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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거 너무 잘 잡혀요, 지금. 이 정도 공간이면 뭐 충분한. 보통 제가 정상적인 사이즈라고 말씀드린 게 이 정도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그러면 그 사이에 작은 인대가 하나 걸리니까 그 인대하고 중봉 사이를 자꾸 집어넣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요게 지금 만져주시, 요걸 헷갈리시는 건데, 요렇게 좁으면 못 나, 이거는.
예.
근데 지금 이 기준 힘줄이 이거랑 요거예요, 요거. 이거 아니다, 이거지. 이게 근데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렇지, 지금.
항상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작은 인대가 걸려서 이거를 넘어서 그러면은 이 인대 바깥쪽에 있는 이 인대를 치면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요렇게 내려오는 요걸 찾는 거예요, 요걸. 여기 명확하게 있잖아요. 그렇죠. 요거 두 개 사이다 이거지.
확인하는 게.
예. 근데 지금 요렇게 들었을 때 안 나오는데, 핀 상태니까 요게 튀어나오니까 여기를 자꾸 신경을 쓰시니까.
예, 여기 중봉에서 이 사이에 작은 인대 잡히니까 이거 사이를 찾으려니까 다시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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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다리를 어떻게 올리냐에 따라 좀 달라.
또 달라지네?
아까랑 전혀 달라져.
아까 확 달라졌는데? 없어졌어.
그 전에 해계 잡을 때 여기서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쭉 간 방법을 많이 사용했었는데 그 방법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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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높이 결정하기가 그게 좀 어려워요. 여기 이 유혹이 많아. 예, 발등 시작부터 해갖고. 그래서 이제 중봉이 비교적 이게 잘 잡히기 때문에 여기가 확인을 하고 옆으로 나가면 이 힘줄에 비껴서 잡으면 이게 효과가 괜찮다 이거죠.
그럼 이 작은 소인대를 무시하고 그 넘어서 이쪽 위, 경락을.
예. 예. 근데 이 해계가 엄청 좋아요. 직초가 거의 매번 있는 자리니까. 근데 이제 요게 만약에 너무 좁다 이러면 그 힘줄이 이제 요 사이가 좁다 치고 요걸 넘어가서 이 힘줄 바깥에다 이렇게 잡아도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요. 네. 저는 그럼 기존에 그 힘줄을 자꾸 여기 안에 자꾸 이거는 힘줄이라고 생각했고, 기준점 자체가 그러면은 여기 이 내,
예. 예. 그게 아니에요. 이게 아까 발 들었을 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위경 유추에서 얘기하는 하입 중지 외관하는 이 힘줄이다 이거죠.
아니, 이게 조금 아래쪽에다 놓으면 틀린 거네. 이
그냥 효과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그 취혈을 안 들어서 그렇구나. 이 발등 뼈 있는데 인접하는 데가 효과가 떨어져. 해보면. 그러니까 엄지발가락을 한번 들어봐요. 그러니까 요게 튀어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에 좀 힘을 주고 올려봐요. 그치. 요렇게.
음,
예, 아까랑 또 달라, 지금 이게. <laughs> 걸린 게.
그러니까.
예. 어찌됐든 간에 이 힘줄이다 이거죠. 요거. 그래서 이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게, 전에도 제가 왜 우스개 얘기로 한국에 원래 우리가 여길 잡잖아요. 여기 2, 3지간으로. 근데 4, 5지간에 한국에 계속 침을 놨는데 효과가 좋다고 그러는 원장님도 있었단 말이야. 이게 하입, 중지, 내관, 외관 이렇게 가서 위경이 일로 또 가고 일로 또 가니까. 근데 확률적으로 이쪽이 더 많다 이거예요.
그리고 하나 피부 직각할 때, 체표 수직할 때 임읍하고 여기 그 협계가 둘 다 나왔을 때 방향이 가지런합니까?
체표 수직, 체표 수직. 예. 예. 예, 예. 가지런할 리가 없죠.
그렇죠.
체표면이 다른데.
다르니까.
예, 이거 놔보면,
이렇게, 이렇게.
예, 모양이 다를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냥 평행한 이런 피부에다 놔야지, 이게 일자지. 완전 다르죠, 지금. 예, 이 부분 놓으면 이렇게 잡아서 체표 수직이 이게 되잖아요. 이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죠?
음.
근데 협계는 여기다가 그냥 바로 넣잖아요. 이게 체표 수직이잖아. 이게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똑같이 체표 수직이지만 완전 엇갈리죠. 이게 정상이죠. 이제 이 정곡이랑 후계를 놓는다, 뭐 후계나 완고를 놓는다 이러면 이게 평행이지, 당연히 이거는.
그럼 여기 지금 속골을 놓으면은 이거 하고는 모양이
여기 하나 있네. 하나 있어요. 그 속골을 놓으면 이 속골 취혈하는 게 아까 태백 공손 취혈이랑 똑같거든. 이 뼈를 기준으로 이렇게 탐혈을 해서 속골을 잡고 이거 이제 체표수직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제 약간 경사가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죠, 이게. 이것도 평행할 수가 없죠. 체표면이 틀린데.
약간 벌어지는
그렇죠. 얘는 이렇게 들어가고 얘는 이렇게 들어가니까.
열리네. 그렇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옆에다가 경고를 놓는다 이러면 당연히 이게 평행하죠, 이거는. 면이 같으니까.
음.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시죠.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우리가 그동안 했던 5장 경락병 이렇게 해결하는 거 이 부분이랑 5장을 연결시켜서 하는 걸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